반장선거 시즌이지요. 당선되려면 딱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바로 첫째, 목소리, 둘째, 숫자, 셋째, 표정입니다. 첫째, 자신감 있는 목소리입니다. 저학년 때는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목소리를 내느냐, 자신감 있게 하라고 해도 아이들은 쭈뼛쭈뼛하기 쉽습니다. 그럴 때는 엄마를 외쳐보게 하세요. 장난감이 없어졌을 때 엄마를 부르는 소리 아이들은 다 크게 낼 수 있죠. 엄마! 내 장난감 어디 갔어? 이거 하나면 됩니다. 일단 목소리가 트이면 다음 스피치는 쉬워집니다. 엄마! 부르고 나서 그 톤으로 말해보라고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보라입니다. 라는 것보다 엄마! 부르게 한 다음에 안녕하세요. 저는 안보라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게 하면 훨씬 더 아이의 목소리를 끌어내기가 쉽습니다. 그 다음은 공약을 제시해야 되겠죠. 그런데 어떻게 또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가 문제입니다. 어떻게는 이제 각 가정에서 연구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아이만이 내세울 수 있는 어떤 구체적이고 쉬운 공약, 또 아이만의 강점을 내세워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드는 것이 좋고요. 중요한 건 바로 숫자입니다. 먼저 숫자를 제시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는 반을 위해서 두 가지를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라든지 저는 여러분께 세 가지를 약속드립니다. 이렇게 두 가지, 세 가지 숫자를 제시하는 겁니다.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숫자를 제시하면 말하는 아이도 기억하기 쉽고요. 듣는 반 친구들도 쉽게 이해합니다. 말은 쉬울수록 전달력이 높아집니다. 앞에서 두 가지, 세 가지 이렇게 숫자를 제시하면 듣는 사람도 첫 번째 공약을 듣고 나서 아, 곧바로 두 번째 공약이 이어지겠구나 이렇게 예측을 하면서 말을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집중력이 좋아집니다. 말을 할 때는 숫자를 제시하라. 참고로 문장은 짧을수록 좋습니다. 아이도 기억하기 쉽고요. 듣는 사람도 문장이 짧아야 편하게 듣습니다. 먼저 주장을 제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유를 붙이면 됩니다. 제가 짧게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저는 두 가지를 약속합니다. 먼저 어려운 친구들을 돕고 반이 항상 청결할 수 있도록 청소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라는 말을 했어요. 이 문장이 사실은 좀 깁니다. 이거를 나누는 거예요. 짧은 문장으로. 저는 두 가지를 약속합니다. 첫 번째, 어려운 친구들을 돕겠습니다. 학교는 함께 어우러져 지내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청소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청결한 곳에서 지내야 모두가 건강하게 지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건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정리하면 첫째, 숫자를 제시하라. 둘째, 짧은 문장으로 말하라. 셋째, 결론을 먼저 말하고 그 다음에 이유를 붙여라.
자신감 있는 표정은 딱 세 가지만 연습시키시면 됩니다. 먼저 턱을 내린다. 네, 긴장하면 턱을 이렇게 올리면서 말하는 습관을 가진 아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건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턱을 좀 내리면서 정면을 응시하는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턱을 좀 내리면서 자신감 없게 고개를 숙이면서 말을 하는 아이들은 턱을 들고 말하는 연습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눈을 웃게 만든다 입니다. 이 표정이 되게 중요한데요. 특히나 이제 자신감 있는 표정, 아이들한테 웃으면서 말해봐 이렇게 어른들이 말을 합니다. 웃으라고 하면 아이들은 보통 이렇게 입만 웃거든요. 특히나 긴장된 상황에서는 입만 웃게 돼요. 이런 표정은 굉장히 부자연스럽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눈을 웃게 만들면 되는 겁니다. 눈이 웃으면 입도 자연스럽게 웃는 상으로 변하게 돼요. 자, 눈이 웃는 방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눈이 웃는 방법은 거울을 보고 치킨을 먹는 상상을 한다. <laughs> 그러면 기분 좋은 상상을 하는 거예요. 눈꼬리에 힘을 주고 눈을 살짝 가늘게 뜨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눈꼬리와 입꼬리가 연결되도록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 모든 방법은 거울을 보고 하시는 겁니다. 아이도 자기의 표정을 봐야 하거든요. 부모님도 아이를 옆에 두고 같이 거울 보면서 부모님도 표정 연습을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보너스 영상입니다. 아이만 스피치 어려운 거 아니죠. 회사에서도 뭐 어른들도 프레젠테이션 많이 하실 텐데 아이들이 엄마 이 단어로 연습을 하신다면 어른들은 여보라는 단어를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보, 애들 밥 먹였어? 여보, 양말 어딨어? <laughs> 이런 톤으로 시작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엄마, 여보라는 말을 한 이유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단어, 가장 쉽게 소리를 내지를 수 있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여보라는 톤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기획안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훨씬 더 자신감이 있어집니다.